전세 물량 감소와 전세 수요 증가와 전세 가격 상승이 매매 가격도 함께 상승으로 전환할 수 있는 요인으로 작동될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경민의 부동산 하이킥의 이경민입니다. 자, 지금 현재 매매 시장뿐만 아니라 전세 시장이 빠르게 회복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급매물들은 지속적으로 소진되어 가고 있는 상황이고 거래량은 증가되면서 매물은 감소되어 전세 가격의 하락폭이 둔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앞으로 전세 시장의 수요가 더 많이 증가가 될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 전세 가격은 금세 회복세로 접어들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따라서 매매 가격의 상승 전환이 예상이 돼 보입니다. 왜 그런지 뒤에 판서를 통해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전세자금 대출 금리 하단이 3%대까지 떨어지면서 서울 전월세 시장에서 전세 비중이 다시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금리 인상에 따라 급락했던 전세값도 하락세가 둔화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임대차 거래 18,597건 가운데 전세 거래 비중은 62.5%를 차지했습니다. 자, 전세 거래 비중이 60%를 넘은 것은 지난해 8월 이후 7개월 만입니다. 자, 지금 전세 비중이 서울 일부분이 전부 다 70% 이상으로 올라가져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해 금리가 치솟으면서 임대차 수요가 전세에서 월세로 전환하는 전세의 월세 현상이 서울 아파트 임대차 시장에서 나타났습니다. 55% 이상을 유지하던 전세 비중이 지난해 12월 48%까지 하락했었는데 이제 이게 60% 그리고 서울 자치구 일부 전부 70% 이상 올라간 자치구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자, 서울 아파트 임대차 거래 중 전세에 대한 비중 그래프를 한번 보면 2022년 기준에서 봤을 때 전부 다 50%대였습니다. 자, 그러다가 48%대까지 급격하게 떨어졌고 이게 지금 현재 62.5%까지 비중이 증가되기 시작한 겁니다. 자, 임대차 수요가 다시 전세로 움직이면서 전세 매물도 빠르게 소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부동산 빅데이터 업체 아실의 통계에 따르면 이날 기준 서울 아파트 전세 매물은 43,044건으로 한 달 전 대비 9% 정도 감소한 상황입니다. 가격 하락세도 둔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부동산원 통계 자료에 따르면 4월 둘째 주 서울 아파트 전세값 하락률은 0.2%로 12주 연속 낙폭이 줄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신축 아파트 입주 영향으로 전세값이 크게 내렸던 마포, 동작, 강남 일대에서는 전세값이 반등하는 사례도 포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서울 주요 아파트 전세값 반등 사례 자세하게 그래프로 나타내어 있는데 이 빨간색은 역대 최고가 전고점을 뜻하는 거고요. 이 초록색은 2023년 1월 기준 최저가의 가격이 기재되어 있는 겁니다. 또 지금 현재 이 보이는 남색은 2023년 3월에서 4월 최고가 기준을 지금 나타냈습니다. 자, 동작구 흑석동에 위치하고 있는 흑석 리버파크 자이 아파트 59 타입 전고점이 6억이었는데 하락폭이 4억 7천으로 급락했습니다. 근데 현재 6억까지 다시 전고점을 회복한 상황이다. 또한 마포 아현동 마포더 클래시도 마찬가지 6억 5천이 이 아파트의 전고점이었는데 5억 5천까지 떨어졌고 요게 다시 6억 5천까지 상승한 상황입니다. 자, 개포동에 위치하고 있는 래미안 블레스티지 아파트 84 타입 18억 3천이 이 아파트의 전고점이었는데 9억까지 급락했죠. 그리고 다시 지금 현재 11억 5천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자, 지금 개포동 지역 일대 그리고 고덕, 잠실 같은 지역 일대는 입주 물량이 굉장히 많고 세대수, 대단지로 구성되어 있는 곳들입니다. 자, 고덕 그라시움 아파트도 84 타입 11억 4천까지 전고점을 찍다가 6억까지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8억으로 다시 상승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잠실 엘스 아파트 59 타입도 12억 전고점에서 6억 5천까지 하락했다가 지금은 현재 8억 2천만 원 수준입니다. 자, 개포자이 프레지던스 입주로 전세값이 크게 떨어졌던 개포동 지역 일대, 이런 아파트들의 지금 전세가격이 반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흑석동에서 영업 중인 한 공인중개사는 신규 입주 아파트의 전세 매물이 일부 소진되면서 가격도 소폭 오르는 분위기다. 최근 전세자금 대출 금리가 낮아지면서 월세와 비교해본 뒤 전세를 선택하는 손님도 전보다 많아졌다라는 인터뷰도 실려 있습니다. 자, 왜 그런지, 그리고 앞으로 전세 수요가 왜 더 증가될 소지가 높은지 그 이유를 뒤에 판소를 통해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지금의 이 전세가격 하락폭 둔화와 함께 매매가격 일부 지역 일대에서 상승으로 전환된 그 이유를 우선적 매매 시장을 먼저 파악을 해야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전세 시장의 수요가 더 증가될 수 있다는 것도 매매 시장을 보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매매 시장에 있어 매매 가격 하락폭이 커진 이유를 일단 먼저 살펴봐야 되는데, 자, 1주택 매물이 있고 시장에는 다주택 매물이 있습니다.
자, 1주택자가 매도를 계획한 가장 큰 이유는 대출에 대한 부담이 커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준금리 인상에 대한 영향으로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금리도 상승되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압박이 있는 분들이 매도를 계획했는데 매도가 쉬웠을까요? 역대 최저치 아파트 거래량을 기록하면서 엄청난 거래량 급감이 나왔었죠. 그래서 매도 자체가 불가능해서 이분들이 마지막으로 생각했던 최후의 방법, 전세를 주는 방식이었습니다. 전세 보증금을 받아 주택담보대출을 상환하고 본인은 임대차 시장으로 들어가서 전월세로 거주하는 그런 마지막 최후의 방법을 선택을 했었는데 전세 물량이 증가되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다주택자도 역전세에 놓여서 현금 여력이 안 되시는 분들, 매도를 계획하신 분들이 많았죠. 근데 이 또한 마찬가지 매도가 불가능한 상태가 전개되었습니다. 이분들이 급급한 마음에 당연히 매도뿐만 아니라 전세시장에 전세도 동시 진행하는 그런 다주택자분들이 굉장히 많았었죠. 따라서 자연스럽게 이 매매시장에 있던 1주택과 다주택자의 매물이 전세 물량을 증가시킨 겁니다. 전세 물량이 증가돼서 전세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하락하게 되었죠. 자, 여기에 임대차 시장에서도 한번 우리가 바라봐야 합니다. 자, 임대차 시장에서는 당연히 임차인이 있죠. 임차인은 목적이 하나입니다. 본인의 지출을 줄이는 쪽으로 주거를 선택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지출을 줄이는 쪽으로 선택을 한다. 그럼 임차인이 선택할 수 있는 주거 목적은 뭐가 있습니까? 월세 또는 전세, 이 두 가지 형태로 나눌 수가 있죠. 자, 월세는 임차인이 지출을 줄일 수 있는 그 기준점을 삼는 지표로서 전월세 전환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월세 전환율. 자, 전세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대다수 90% 정도가 전세 대출을 받고 임차를 합니다. 따라서 전세는 금리에 크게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자, 우선적으로 월세, 전월세 전환율을 보게 되면 기존의 임대차 입법이 진행되기 이전 2020년 6월 이전에 4%였습니다. 원래.
4%. 근데 임대차 입법이 7월 30일 시작이 되고 나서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개정되고 나서 9월부터 이 4%에서 기준금리 플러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2%를 적용해야 된다라고 법이 개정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법이 개정되었는데 우리 2020년, 2021년을 잘 기억해 보시면 그 당시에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0.5%였습니다. 따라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2%를 적용하면 몇 퍼센트죠? 전환율이 2.5%였다. 자, 전월세 전환율이 2.5%였지만 시장에서는 지켜지지 않고 5%로 전월세 전환율로 적용을 해서 월세를 주는 방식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자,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명시가 되어 있지만 이게 사실 법적 구속력 그리고 강제성이 없습니다. 권고사항일 뿐이지 이게 강제성이 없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2.5%가 아닌 5%로 월세를 주는 방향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지방은 오히려 더 높았고요. 자, 그런데 그 시절에 이 전세는 어떤 거와 비례를 하냐면 전세 대출금리는 채권금리에 따라 움직입니다. 채권금리. 자, 이 채권금리는 시장금리와 똑같은 개념이죠. 시장금리의 일부분입니다. 이 시장금리는 기준금리보다 우선적으로 선행한다. 따라서 기준금리가 인상이 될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면 시장금리는 미리 선행해서 먼저 상승합니다. 반대로 기준금리가 인하될 거라고 예상을 한다면 시장금리는 미리 선행해서 하락합니다. 자, 그런데 그 당시에 2020년, 2021년 수준에서 봤을 때 기준금리가 0.5%였죠. 저금리 기조로 가기 때문에 시장금리 또한 마찬가지 낮은 수준을 보였죠. 따라서 이 당시에 전세대출 금리가 2%대였습니다. 2%대. 그렇다면 임차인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전월세 전환율은 법적 2.5%지만 시장에서는 5%로 적용을 했기 때문에 5%와 2%대로 기준을 삼아 본다면 지출이 당연히 전세로 가야지 지출이 감소되는 그런 형태로 나오죠. 그래서 전세에 대한 비중이 늘어났다. 증가되었다. 그래서 전세 가격이 엄청나게 폭등을 했었죠. 그런데 기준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또 급격하게 금리가 인상되기 시작합니다. 지금 현재 기준금리가 3.5%이죠. 따라서 지금 현재 3.5%에서 대통령령 2%로 5.5%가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전국적으로 한국부동산원 통계 자료에 따라 지금 6%가 적용되고 있다. 전국 평균. 지방 같은 경우에는 6.6%로 지금 적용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자, 그런데 이 시장금리는 기준금리보다 선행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급격한 금리 인상 조치가 시작이 되면 이 시장금리는 더 크게 큰 폭으로 상승하게 되어 있죠. 따라서 이 2%대였던 금리가 어느새 6에서 7%대까지 올라간 겁니다. 자, 그러면 2%대 받았던 세입자 입장에서는 이게 급격하게 변동이기 때문에 두 배, 많게는 두 배 정도 본인의 이자가 늘어나는 구조가 생기게 된 거고, 신규로 전세 대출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뭐 6에서 한 7%대 정도의 금리로 책정해서 이자가 나가는 부분이었죠. 그럼 오히려 전월세 전환율로 6% 정도 나오는 이 수준, 월세를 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한 상황이었겠죠. 그래서 전세보다 월세로 전환하는 수요가 급격하게 늘어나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현재 5.5%지만 이게 갑작스럽게 이렇게 올라간 건 아니고 우리가 1년, 1년 반 동안 0.5에서 3.5%까지 이렇게 쭉 올라가는 과정에서 시장금리가 먼저 선행해서 한참 전에 상승했기 때문에 월세로 전환하는 수요가 그만큼 많았었던 겁니다. 자, 지금 기준에선 요 수준으로 갔다가 지금 이제 기준금리가 한국은행 세 차례 연속 3.5% 동결이 나오면서 이제 긴축 정책의 마무리, 이제 긴축의 피벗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 시사점이 높아졌죠. 따라서 시장금리는 미리 선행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하락했다. 그래서 지금 현재 3% 초반대까지 전세대출 금리가 내려오게 된 겁니다. 지금 인터넷 뱅크 같은 경우에는 기준금리 플러스 가산금리가 책정이 돼서 이제 대출금리가 나오게 되는데, 가산금리를 마이너스 금리로 책정해서 3% 초반대까지 상품을 출시했습니다. 엄청나게 낮아진 상황이죠. 그러면 이제 실제로 기준금리가 만약에 인하가 된다라고 한다면 더 급속도로 내려갈 가능성이 높겠네요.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되죠? 임차 수요가 봤을 때 월세에 대한 매력보다 전세에 대한 매력이 훨씬 더 높아진 거죠. 훨씬 더. 거의 2배 정도의 지출에 대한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월세보다 전세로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하죠. 또 여기에 전세 가격도 엄청나게 빠졌네. 따라서 자연스레 앞으로는 전세 수요가 훨씬 더 늘어나는 구조가 나올 거다.
자, 전세 수요가 늘어나면 자연스레 전세 가격은 회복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또 여기에 매매 시장에서 바라봤을 때 매매 시장도 지금 현재 대출이 전부 다 완화되었습니다. 그동안 여러 규제 정책이 있었던 대출도 전부 완화되었기 때문에 1주택자, 지금 특례보금자리론 대출로 대환대출도 가능하죠. 그리고 지금 주택담보대출도 마찬가지 하단 3%대로 다 진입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급속도로 상승했던 변동금리의 대출자도 이제 대환대출로 다른 은행권으로 갈아탈 수가 있게 된 겁니다. 부담이 현저히 낮아졌죠. 그러면 이분들은 구태여 전세를 줄 필요도 없고 매도도 할 필요가 없게 된 겁니다. 그럼 당연히 매매에 대한 매물 감소도 나올 수 있게 되고 전세에 대한 매물 이 또한 마찬가지 물량도 감소될 수밖에 없다. 다주택자 입장에서도 지금 역전세에 놓인 이런 분들, 현금 여력이 안 되시는 분들도 매도를 계획했지만 이제 다주택자의 전세 퇴거자금 대출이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이분들도 매도를 구태여 할 필요가 없게 되었다. 그리고 전세도 마찬가지 1주택자의 전세 매물이 감소됨으로써 시장의 전세 물량이 감소되어 전세에 대한 거래도 예전보다 더 많이 증가될 가능성이 높아졌죠. 따라서 이 전세 물량 감소와 전세 수요 증가와 전세 가격 상승이 매매 가격도 함께 상승으로 전환할 수 있는 요인으로 작동될 겁니다.